저에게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였어요. 그때 아직도 생각나는 게 뭐냐면 제가 호주에 아는 기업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퇴근을 하고 밖에 집에 가는 길에 아, 내가 지금 호주였지. 원했던 해외 인턴의 모습이 아니었어가지고 졸업은 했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결국에는 제가 선택한 방법이 호주를 온 것 자체가 워홀을 하려고 온 건 아니었어요. 한상기업 해외 인턴이라는 프로그램이 이제 내 눈에 띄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오게 된 게 이제 호주 멜번이라는 도시였고 당시 삼 개월짜리 인턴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저와 이제 호주의 인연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 삼 개월 인턴을 하는 동안은 굉장히 즐거웠어요. 학교를 나와서 처음 해보는 사회생활이었고 그걸 또 외국에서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 엄청 부푼 마음을 가지고 이제 호주 멜번에 도착을 했죠. 그래서 당시에 제가 주로 맡았던 업무가 어, 마케팅이었으니까 그 요식 기업을 어떻게 하면 외국 손님들을 더 많이 그 식당으로 데려올 수 있을까를 어, 궁리를 하는 게 제가 맡은 업무였어요. 그래서 뭐 당시에 신메뉴가 만약에 뭐 나왔다, 뭐 우리가 우리 식당에서 뭐 이러이러한 메뉴를 개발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그 메뉴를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홍보를 할 수 있는 포스터를 만들어서 어, 여러 군데 이제 제작을 해서 배포를 하기도 했고, 아니면 무슨 이벤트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날 뭐 매주 금요일 몇 시에 뭐 추첨을 해서 뭐 손님들한테 뭐 일 등, 뭐 이 등, 뭐 삼 등 뭐 이렇게 막 주는 그런 이벤트도 짜잘하게 많이 했던 것 같고, 회계 보조 업무도 했었거든요. 당시에 조금 일손이 부족했어가지고 식당에 그 회계 보조 업무를 할 사람이 필요했어요. 근데 뭐 내가 알아야지, 이 호주 회계를. 한국도 몰라요. 한국의 회계 업무도 맡아본 적이 없는데 호주에서 회계 업무를 담당을 한다는 거는 저에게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였어요. 그래서 당시에 뭐 매출이 얼마고 뭐 나간 지출이 얼만데, 그때 아직도 생각나는 게 뭐냐면 제가 호주에 아는 기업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호주에 뭐 식품 업계를 알아, 뭐 청소 업체를 알아, 뭘 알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으로 치면은 농심 들으면 이제 딱 알잖아요. 식료품, 아 여기서 이제 뭐를 조달을 받나 보다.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칠성 사이다, 롯데 주류, 뭐 이제 이런 기업 이름이 있다. 그러면 또 대충 감이라는 게 오잖아요. 아 여기서는 뭐를 받나 보다, 여기서는 뭘 샀겠구나, 이제 이런 게. 근데 그걸 이제 호주 이름으로 들으니까 하나도 모르겠는 거지. 당연히 모르지. 그걸 어떻게 알아? 한국에서 이제 막 날라왔는데. 그 당시에 아직도 생각이 나는 게 뭐가 있었냐면 제이제이 리차드라는 기업이 있었어요. 그 되게 이제 유명하고 호주에서 큰 기업이거든요.
이제 청소업체예요. 제이제이 리차드라는 게 전혀 감이 안 오지. 제이제이가 뭔데? 부터 시작해서 이게 뭐, 뭐 식당이니까 이게 뭐 젓가락을 사는 건지 휴지를 사는 건지 뭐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전혀 모르죠. 그래서 당시에 진짜 애를 많이 먹었어요. 저도 애를 많이 먹었지만 저를 가르쳐주는 또 다른 그 동료가 있었는데 얼마나 답답했을까. 모르죠. 뭐 tax를 얼마나 떼는지, 호주에서 세금이 몇 프로가 나가는지, 직원들 뭐 그 연금은 몇 프로를 주는지 제가 알 길이 있겠습니까? 전혀 모르죠. 어쨌든 이제 그런 생활을 삼 개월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삼 개월이 즐거웠는데 어, 한국에 돌아갈 때쯤 되니까 후회가 되게 많이 남더라고요. 제가 꿈꿔왔던 그 해외 인턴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애석하게도. 영어를 쓸 일이 없었어요. 그 제가 당시에 사무실이 지하에 있었는데 지하에 이제 아홉 시부터 출근을 해서 다섯 시까지 퇴근을 하는데 한국인 줄 알았어, 나는. 진짜로. 뭐 한국 사람들이랑 통화하고 한국어로 이메일 보내고 밥도 이제 한식을 먹었고, 그때 한식을 진짜 엄청 많이 먹긴 했는데 어쨌든 동료들이 다 한국 사람이고 하니까 여기가 호주인지 한국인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퇴근을 하고 이제 나왔어. 퇴근을 하고 밖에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아, 내가 지금 호주였지. 어, 호주 사람들이 길거리에 있구나. <laughs> 외국인들이 밖에서 영어를 하면서 다니고 있구나를 그제서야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삼 개월 인턴을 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소중했지만 내가 꿈꿔왔던 해외 인턴의 모습은 아니었고 영어를 쓸 수 없었다는 그 환경이 조금 오기가 생겼던 것 같아요. 제 딴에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너무너무 어, 후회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원했던 해외 인턴의 모습이 아니었어가지고. 그래서 삼 개월 후에는 한국에 다시 갑니다. 한국에 다시 가요. 가긴 가는데 그때 당시가 상반기도 아니고 하반기도 아닌 되게 어정쩡한 시즌이었어요. 그때가 한 오, 유월 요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가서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나를 고민을 많이 했죠. 한국에서 취업을 해야 될까? 자소서에 뭘 쓸까? 나 해외 인턴 갔다 오긴 했는데 뭐 딱히 적을 것도 없어. 적을 건 없는데 졸업은 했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결국에는 제가 선택한 방법이 호주를 다시 와요. 호주를 <laughs> 다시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워홀 그 일 년 비자 중에 삼 개월은 이미 썼고 한국에서 또 한두 달을 또 망설여요. 그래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때는 이제 또 항공권도 없으니까 직접 돈을 끊어서 이제 가야 되잖아. 어디로 갈까? 그때부터 이제 워홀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망설이다가 한 칠 개월쯤 남은 시점에 제가 호주 멜번으로 다시 옵니다. 그 한상기업으로 다시 가진 않았고 아무 일도 없었어요. 뭐, 뭘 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일단 옵니다. 그리고 와요. 그렇게 또 다시 호주와의 인연이 시작되죠.